방귀? 방귀?
어, 꼬리다 꼬리.
있잖아. 너가 날 길들여줄래? 너가 날 길들이면 내 삶은 햇살처럼 반짝반짝하게 빛날 거야. 네가 나를 길들이면
어, 잘하네.
얼마나 근사할까. 네 발소리는 날 부르는 음악이 되고 바람에 흩날리는 저 흰 밭을 보면 황금빛 네 머리카락을 떠올리게 되겠지. 냐?
아, 좋았어.
그래, 그렇게. 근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. 난 친구도 많이 만나고 싶고 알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아.
무언가를 알아갈 시간이 없어서 사람들은 만들어진 물건을 사. 그치만 가게에서 친구는 팔지 않아. 사람들은 친구가 없어.